디올 봐볼게요. 디올. 그 마리아 그라치아 치우리, 이제 디올의 수석 디자이너가 아주 페미니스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페미니스트랑 좀 틀려요. 예. 그래서 이제 어떤 메시지를 되게 많이 어, 얘기하더라고요. 요번 좀 디올 옷들은 어, 전반적으로 이제 트렌드를 주도하면서 어, 요렇게 어, 좀 중성적인 옷들도 많고요. 금방 나오는 이 신발, 신발이 원래 작년에도 이런 신발이 나왔죠, 비슷하게. 근데 올해는 좀 뾰족하게 해갖고 낮은 신발들 위주로 나왔고요. 가방도 요 좀 신상, 아, 요런 가방들이 나왔네요. 뭐 계속 메시지를 띄워요. 그러니까 하여튼 여성을 위한 메시지를 계속 띄워요. 예. 여성의 어떤 권위 이런 거, 예, 여성의 자유. 자, 그래서 이번에 보면 이렇게 좀 tailored, 예, 테일러 이 칼라, 요 칼라를 사용한 요런 자켓을 이용한, 어, 그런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고요. 예전에 비해서는 되게 차분해요. 디올하면 엄청나게 화려하고 여성적인 보통 우리가 의상을 많이 봤는데, 아, 이제 이 정도가 가장 이제 여신 룩이에요. 이제 요렇게, 어, 하늘하늘 거리는 원단 화이트 의상들, 어, 대세라 그랬잖아요. 어, 요렇게 이제 뒷면이 참 이쁘네요. 레이스를 활용해서 어, 뭐라 그럴까, 출근룩으로 좋을, 예, 모던하고 딱 떨어지는, 어, 그런 느낌의 의상들이 참 많이 출연해요. 아, 그리고 요거, 요 가방 되게, 예, 보부상들이 좋아하실 그런 또 이제 까나주 패턴의 가방이죠. 아, 요렇게 이제, 어, 시스루한 요 느낌. 예. 그러니까 올해는 전반적으로 시스루는 무조건, 예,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이템으로 좀 시스루는 장만하면 좋겠다, 아, 싶고요. 아, 가방 신상 계속 나오고 있죠. 우리가 셔츠 아이템 지금 많이 나올 거라 그랬는데 셔츠 아이템 많이 나오면서 요 모티브가 요번에 계속 디올에 써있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에펠탑 느낌 같거든요. 에펠탑이 이렇게 뿌옇게 보이는 느낌? 그래서 아주 뭐 프랑스적인, 어, 그런 느낌들을 좀 많이 주려고 했던 것 같고, 계속 셔츠의 느낌이 나는 그런 아이템들 쭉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는 좀 흰 셔츠, 어, 예쁜 거 여러분 좀 장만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찾아보도록 노력할 건데. 자, 그리고 원래 예전에 보면 그 컬렉션의 파리 지도, 예, 파리 지도 그 아이, 그 패턴이 있었잖아. 우리가 그 불어로 뭐라 했는데 까먹었다. <laughs> 근데 이번에 좀 뿌연 느낌으로 좀 레터링된 저런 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파리 지도를 좀 뿌옇게 한 건가? 자, 플리츠 스커트, 뭐 디올이 제일 잘하는 거죠. 자, 그리고 하여튼 자켓을 활용한 스타일링이 되게 많고요. 요렇게 이제 블랙이라도, 어, 이렇게 시스루도 된, 이건 이제 시스루하기보다 이제 그물니트죠. 아, 공기가 통하는, 아, 요런, 요런 소재들, 요런 것들 하여튼 올해 많이 쓰입니다. 올여름 좀 뭐 유행하는 스타일이 보면 이렇게 시원할 수밖에 없어요. 이 스커트도 보면 물론 우리가 이제 이렇게 다리를 다 내놓기 힘들겠지만, 아, 근데 이제 다리가 이렇게 좀 많이 보이면 많이 보일수록 예쁘고 트렌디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좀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 야릇하게 좀 보일 수 있게. 자, 그리고 요렇게 뭔가 작업복적인, 어, 유니폼, 작업복적인 그런 느낌들. 그러니까 트렌드에 다 나온 것들이 패션쇼에 진짜, 어, 이렇게, 아, 물론 이제 트렌드 자체가 이런 패션쇼 보고 종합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해는 아마 커팅된 이런 옷들도 많이 나올 거고요. 약간 뭐 오프숄더가 가미된다든지 그런 스타일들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중성적인 느낌, 아, 이런 것들도 지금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중성적인 느낌의 요런 위에 아우터를 입고, 아, 소재는 아주 여성적인 하의로 또 전, 전반적으로, 어, 이렇게 입고, 약간 이제 믹스 매치인데, 음, 하여튼 멋있죠. 팔찌, 아, 요 팔찌도 되게 장신구 멋있더라고요. 좀 약간 고전적이면서도 중성적인 느낌. 남자가 차도 괜찮을 것 같은. 어, 이 자켓 좀 너무 멋있더라고요. 요거. 어, 이렇게 안에는 점프수트인지 그냥 바지인지 모르겠는데. 아, 그리고 요 가방, 아, 요 가방 실용적일 것 같아요. 이 버킷백은, 아, 굉장히 좀 길쭉하면서, 조금 더 볼까요? 요 가방, 아, 요 가방 굉장히 실용적이면서 좀 딱 스타일링이 날 것 같아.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요것도 지금, 예, 굉장히 멋있죠. 음, 중성적인 느낌들. 아, 그리고 굉장히 여성적인 느낌인데, 아, 여기 신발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 이제 제가 요 스타일 부츠를 이제 요것보다 더 그때 우리 작년 패션쇼에 봤던 그 부츠를 동대문에서 제가 찾으려고 했는데 못 찾았거든요. 아, 요것도 나올 것 같지 않는데. 하여튼 요 가방, 요, 요 스타일. 요번에 디올은 요 가방 스타일이다. 이거, 요거 뜬다 뜬다 이거. 자, 그리고 뭐 beachwear인데 저는 샌들, 아, 요 샌들 이쁘더라고요. 약간 스포티하면서도 뭐 옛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죠. 어, 그리고 이제 요거, 아, 뭐 토트백 요거는 뭐 계속 꾸준히 나오는데 올해 패턴은 요런 거랍니다. 어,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스루 된 소재인데 이건 좀 니트, 예, 니트 소재로 좀 드레시하게, 예, 아까 그 요 가방 다시 한번 볼까요? 요 가방, 예, 이거, 이거. 하여튼 저도 뭐 꼭 이 스타일은 꼭 찾고 싶네요. 예, 너무 이거는 진짜 제가 최근에 봤던 가방 중에 제일 실용적이면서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와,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성스러운 소재 이런 것들을 입고, 이너를 입고 바깥에는 딱 중성적으로, 예, 이게 믹스 매치인데 요런 것들 스타일링 잘하면 굉장히 이제 트렌디해 보일 것 같아요. 어, 요거, 어, 요 가방도 멋있고, 아, 트렌치 코트, 디올 트렌치 코트 잘하죠. 예. 요 트렌치 코트는 옛날에도 작년에도 있던 스타일 같은데, 아, 가방, 아, 요것도 이제 뭐 약간 딱 네모난 가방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고. 자, 그래서 블랙 의상들은 전부 다 시스루 의상이죠, 대부분. 아, 어, 요 자켓 다, 이, 원래 디올 이제 상징이거든, 스텔라 이게. 예. 근데 이제 요거를 이제 딱 박아서 약간 좀 이렇게 뭐랄까, 약간 펑키하게, 예, 그런 느낌이 좀 나죠. 굉장히 캐주얼하면서 뭐 자유분방한 자리에서 입으면, 어, 인싸 될 수 있는 아이템 같아요. 뭐 망사, 예, 니트도 다 시스루 되는 요런 느낌으로. 아, 그리고 요 패턴, 와, 좀 강렬하던데요, 이 패턴. 하여튼 멋있어요. 디올이 항상 이렇게 내놓는 패턴들은 뭔가 원시적이기도 하고, 어, 정말 다 강렬한 그런 게 많고요. 제가 생각해도, 어, 이번, 어, 디올 가방은 대박입니다. 뭐 코트도 있고 요런 작업복스러운 원피스, 요런 거는 진짜 여기 지금 디올 모델도 이렇게 나시랑 입었지만 또 약간 좀 팔뚝에 좀 이렇게 날씬하고 하면 이렇게 나시로 입으면 이쁠 것 같고, 그냥 그거 아니라도 블랙 티셔츠, 예, 블랙 티셔츠 이렇게 입으면 굉장히 좀 멋스러울 수 있는, 어, 그런 원피스 같아요. 어, 플리츠 스커트도 멋있네요. 어, 요 무늬도, 어, 올해 좀 수입, 어, 수입 의류 쪽에서 많이 나오지 않을까. 예. 자, 시스루 된, 그러니까 시스루 의상들을 올해 어떻게 내가 잘 입을 거냐. 그러니까 시스루를 입으면서 제가 볼 때는 부담 없이 시스루를, 속옷을 어차피 우리 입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디올 모델들은 다 속옷을 입었잖아요. 시스루 입을 때 속옷을 약간 브라넷, 예, 브라넷처럼 안에가 되게 이렇게 브라인데 되게 이렇게 좀 많이 가려주는 그런 브라 있잖아요. 좀 이쁘고 그런 걸 잘 이렇게 안에, 어, 받쳐 입으면 저는 시스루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시스루 된 자체가 너무 멋있어요. 어, 지금도, 어, 메쉬 시스루 요런 의상들과 딱 가죽 요런, 예, 자켓. 자, 하, 요번에 하여튼 요 스타일들이 지금 블랙이 많죠. 그러니까 예년 그 전에 막 그 봄 스타일 치고는 지금 옷들이, 어, 다 다크예요. 어, 블랙이 계속 출연하고 있고. 야, 이거는 진짜 옛날 어떤 귀족 그냥. <laughs> 야, 이건 뭐 장례식 가도 되겠는데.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까나주 좀 큰 백들. 사실 저번에 제가 그 중국의 광저우 갔을 때 요즘 까나주 큰 백들 많이 본 것 같은데, 좀 데님을 활용한, 어, 편안한 룩들이 나오는데, 요런 또 이제 아주, 어, 약간 로마, 예, 로마 느낌 나는 요런, 아, 또 신발을 신으니까 아, 좀 새로운 느낌이에요. 자, 아, 레이스. 그러니까 아까 그 사실 이게 프린트로 나왔었죠. 문양으로. 예. 그래서 레이스 요런 원피스도 참 멋있네요. 정말. 예, 그래서 사실 원색적이고 화려한 건 없어요. 근데 오히려 소재로 여성스럽게, 아, 이렇게 승부하는 옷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아, 그 요거 멋있더라. 이거, 하, 이거는 좀 아까 그 강렬한 그 프린트보다, 아, 요게 이 트렌치가 참 이쁜 것 같아요. 아, 요번에 토트백, 아, 요런 무늬도 잘 보시고. 아, 이런 코트 좀 부담스럽긴 하죠. 이런 코트. 자, 그리고 아, 레이스. 아마 요 중에 몇 가지는, 요 중에 몇 가지는 저희가 또 수입 의류로 이 스타일들을 좀 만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미리 보는 재미도 있고, 어, 보면서 저도 어, 요런 거 좀 나오겠는데, 사실 요런 문양이 있는 요런 의상들 참 유니크하면서 멋지잖아요. 이렇게 좀 핫하지 않을까. 어. 자, 레이스 의상들 참 많네요. 이번에 좀 약간 비치는 레이스, 그죠? 예. 로맨틱한 그런 느낌들이 대세기 때문에 와, 이런 거 너무 이쁘죠. 이게 요거는 원피스도 너무 괜찮고, 뭐 어느 정도 이제 윙, 윙 요런 슬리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살짝 가려주죠, 어깨를. 자, 그리고 요런 건 이제 블라우스로 좀 잘 나와도 이쁠 것 같아요. 예. 아, 저도 이제 기대가 되는데 수입 의류 봄 신상은 그런 문제가 있죠. 국내는 지금 거의 이제 한 봄 신상 일단 삼월에 입을, 입을 의류는 거의 나왔을 거예요, 동대문에. 우리 수입 의류, 어, 중국 현지는 아직 쉬고 있어. 그래서 아마 이제 이번 주 지나면 다음 주부터는 슬슬 업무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아마 다음 주에는 여러분께 첫 번째 라이브 때 첫 번째 올해의 수입 신상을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아, 그래서 저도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사진으로 지금 보고는 있는데 다음 주 되면 본격적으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와, 이건 멋있죠. 금빛이 대세라 그랬잖아요.
금빛이 위에 코트도 금빛이고 안에 원피스도 비-, 금빛이고 이런 레이스 의상들. 그러니까 올해는 우리가 좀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 이제 레이스 의상을 피하지 말고 뭐 비신다고 해서 입을 수 있는, 예, 그런 레이스들을 한번 이제 가봐야죠. 네, 하, 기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잘해야 될 건데. <laughs> 이제 뒤에 후반부로 지금 이제 쇼가 치닫고 있고요. 이 여성의 어떤 그 참 여성의 존재에 대한 그런 좀 고민을 많이 하는 디자이너가 이 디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이기 때문에 항상 여성을 예쁘게 입혀도 강인하게 표현하는 게 이 디올의 어떤 특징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술 달린 그런 의상이 많이 나온다 그랬는데, 하, 역시 좀 디올이 트렌드를 좀 많이 좀 주도하는 저는 그런 브랜드라 봐져요. 요번에 트렌드에 나온, 어, 그런 내용들이 디올 패션쇼에 다 있거든요. 이런 드레스도 잘 입으면 이쁜데, 하여튼 레이스 드레스, 레이스 블라우스 요런 거 예쁘고, 어, 많이 나올 것 같고요. 야, 이런 모티브 활용해서 그죠? 요런 것도 우리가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 시스루 이런 니트 한 개 같이 입으면 되잖아. 그죠? 한번 스타일링 해볼게요. <laughs> 이따 봐세요. 그죠? 아, 제가 뭐 별 걱정을 많이 합니다 원래. 아, 이런 레이스도 너무 이쁘다. 어. 근데 저는 사실 남자인데, 어, 레이스 입은 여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우리 애기 엄마도, 어, 많이 입힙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어, 이제 이게 피날레죠. 그냥 하, 보면 이제 어떤 그냥 여자, 아, 여성, 어, 여성의 어떤 그런 존재감, 여성의 어떤 우월성을 강조하는, 아, 페미니즘이에요. 여기는 뭐 남녀 차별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참 그런 내용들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이번에는 진짜 black and white, 아니 블랙이 진짜 제일 좀, 어, 대두가 되는, 어, 그런 시즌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뭐 화이트 레이스라든지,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요번에는 분위기 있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어, 좀 여성적인 그런 느낌들 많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제일 존경하는 디자이너죠. 예, 마리아 그라치아 치우리. 자, 이렇게 해서, 어, 디올 패션쇼는 끝났고요. 자, 그 다음 이제